빰빠밤 빰빰빠밤.
어, 이제 저는 준비가 다 됐는데 집이 준비가 <laughs> 하나도 안 돼서 집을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코맹맹이 소리. 집 정리를 하겠습니다. 화이팅!
내가 청소할게.
<laughs> 너무 어설픈 거 아니야?
내가 연습 연습을 좀 해야겠다.
그니까 그 좀 무서워.
오늘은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라.
미기야, 부자 되는 달력도 가져왔다.
부자 되는 달력, 농협 달력. 감사합니다. You, you, baby. 아, 뜨거! 와! 짜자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내가 꾹 눌러가지고. 음, 맛있어. 음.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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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 짠.
원래
음.
거기서 언젠가 한 번은 영화 볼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언제 운영 중이한데? 네? 이거 먹을래? 부드러운데?
줘봐.
여기 여기 이 부분을 먹어.
크리스마스 만찬 마음에 든다.
그래?
응.
다행이다.
음.
우와, 조그맣다.
이 조그마한데 초가 세 개나 있어. 우리 그거 있나? 라이터?
어, 아니.
너 라이터 있잖아.
다 버렸어.
어디?
가스레인지로 불을 붙였습니다. 여기, 여기다가 할래. 양손권법! 여기 심지끼리 만나면
꺼진다 이제. <laughs>
어? 마지막 하나 어디다가 해야 될지 모르겠어.
코.
코에? 고요한 밤이야?
메리 크리스마스.
재미없어 빙고.
우와, 자동으로 움직인다.
오! 오, 굉장히 굉장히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오!
오! 셌어, 너무 셌어, 너무 셌어.
<laughs> 오! 오!
너무 위험해.
왜? 내가 웃겨?
아니.
으, 으. 얼굴에 자꾸 이게 잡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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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
좋아, very good. 음! 야, 이게 두쫀쿠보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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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로또 사야 돼.
왜?
비밀이야.
내일 사면 안 돼?
왜?
아, 오늘 사자고 나가서?
인터넷으로 살 건데?
아.
바보.
아니, 지역사 버전도 있는데 이왕이면 또 농협이 이런 거는 원조 아니겠습니까?
응, 응. 대박. 대박 크다. 왠지 돈이 들어올 것 같아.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쿠키 꾸미기 할 건데요. 칼 있나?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코를 이, 삼 분 녹여달라 카네 얘.
이거를 이렇게 넣으라는데 얘.
이렇게 얘.
응?
<laughs>
응? 티가 안 나지?
내가 한번 도전해볼게.
도전 도전. Let's go.
오, 나온다, 흰색. 아, 나 진짜 못했다.
야, 미대생이잖아.
응? 조용히 해. 미대에서 이런 거 안 배우거든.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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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칠한 게 어딨어. 하늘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누가 뭐라 했어, 하늘이한테.
하늘이 자신이.
No. 아트는 정해진 게 없어.
우와, 미대생이다.
그래, 예술충이다. 눈, 눈이 짝짝이야. 미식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이 노래 약간 우울하지 않아?
아, 그래서 좋은 거야. 단조가 아니면 안 듣는다. 얘는 유럽 사람이야. 그래서 눈이 초록색인 기라.
대단한데.
진짜 디테일.
어, 북유럽 사람이라서 그런갑다.
정성을 다해서 써라, 정성.
정성을 다하는 관심 받고 싶어서 한심스러운 너의 한마디. 난 너의 긴 머리 때문에 너를 좋아했는데. 쓰레기 아니야?
붙이네, 붙여.
뭐 짤 죄송. <laughs> 아, 왜?
이제 줘.
나 흰색 쓰고 있어. 짧뭐 죄송. 못생겼어.
미리도 당해봐라.
아, no, man! 제일 잘한 거 자랑하기.
저의 눈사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혼자 진행도 하는 거야.
괜히 초록색으로 했습니다. 오호호. 끝. 음.
맛은 좋아?
음.
초코 맛은 나?
초코가 메론맛, 딸기맛 이렇게 나네.
아, 그래?
음, 그게 별로다.
어.
재밌다.
응. 나는 이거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나무도 보여줘야지.
애벌레 나무, 애벌레다, 애벌레.
애벌레 아니거든?
애벌레.
산타가 지금 취해가지고 코가 빨갛죠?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은데?
응.
응. 진짜 메론 맛.
응.
만드는 거 진짜 재밌다. 괜찮네. 세수를 하겠습니다. 사람이 되어.